들어갔어요?
잠깐만. 세팅을 정치라고 해놨네.
쟤들이 장난치고 막 화면을 망치고 난리를 쳐요 지금.
빨간.
오늘 조세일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삼일자 기사입니다. 트럼프 베트남과 상호관세 합의 사십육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인하, 미는 무관세. 아주 이건 도둑놈 짓거리예요. 물론 베트남이 예, 그 뭐 엄청난 저기 미국에서 예, 그 무역 흑자를 했더라고요. 뭐 일 위가 무슨 저기 중국, 뭐 캐나다, 저기 멕시코, 뭐 베트남 그런 순이에요. 우리나라는 팔 위밖에 안 되죠. 근데 예, 베트남이 아무리 대나무 외교를 하지만은 이렇게 예, 미국한테는 무관세로 그냥 들어오게 만들고 예, 자기 나라 것은 사십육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어, 이렇게 하고 미국은 무관세를 하니까 이, 이게 트럼프 마음에는 맞는 거지 이게. 근데 베트남이 엄청난 흑자를 봤어요. 그 대신에 이제 베트남을 통해서 다른 나라 허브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출할 때는 사십, 예, 예, 사십 퍼센트 관세를 매긴다. 이제 이런 것은 다른, 이제부터 베트남을 통해서 다른, 예, 그 나라에서, 예, 미국을 수출하는 것은 좀 불가능하게 됐다. 좀 어렵겠다. 베트남을 통한 제삼 국 우회 수출품엔 사십 퍼센트 관세. 그러니까 그건 베트남 정부보다는 다른 나라에서 베트남의 이용도가 좀 낮아지겠죠. 미 수출품은 베트남 시장에서 무관세 접근권 가져. 그러니까 미국산 자동차 같은 건 무관세니까 굉장히, 예, 값싸게 들어가겠죠. 협정 발효 시기와 공식 서명 여부는 불확실. 베트남에 우리 자동차가 들어가서 뭐 자동차 공장 하지 않나요? 어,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베트남과 새로운 무역협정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볼 때 이것은 완전히 이건 너무했다. 물론 베트남이 미국에 엄청난 수출을 해서 예, 그 대미 흑자를 본 건 사실이에요. 엄청난 흑자를 봤어요. 아, 그런데 이렇게까지 미국산을 무관세 해버리고도 이십 퍼센트 낮춰서 계속 미국에 수출하기 좋겠다 이런 수, 어, 어, 예, 수법은 뭐 우리도 배울 부분이 있지만은 미국산을 무, 무관세로 통과시켰다는 것은